자, 안녕하세요. 어, 일 강의 이 번 주제입니다. 어, 서비스는 저장, 저장이 되지 않고요. 시간과 더불어서 사라지고 이전도 안 되고, 이전이라는 게 남한테 건네, 전해주는 걸 얘기하죠. 건네주는 거. 이전도 안 되고 재사용도 불가능하고 그래서 고객에게 직접 판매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서비스를 바로 받는 이제 그 상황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뒤로 가서. Unlike goods. 일반 상품들과는 달리 service can be stored. 서비스라는 것은 저장이 불가능합니다. Instead, instead their production and consumption occurs simultaneously. Instead 대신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컴마가 기본적으로 찍혀 있는 게 정상이 되고요. 그것들의 이 생산이나 소비라는 거. 그럼 여기서 이제 their라는 것은 서비스를 받는 거죠. 이거는 무엇인가 그런다면 이 서비스를 얘기합니다. 서비스의 생산과 소비라는 것은 일어납니다 하는 거죠. simultaneously 동시에 일어난다. 이게 이제 어휘로 간다 치면 이런 것이 어휘가 된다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생산과 소비가 각각인데 왜 occurs 해가지고 하나로 썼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얘기하려고 하는 개념이 뭐냐면 서비스의 생산이나 소비는 어차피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개념이다. 이거는 머릿속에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게 이걸 이제 그 실제 이런 문법적인 용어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심리적 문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마음속으로 뭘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단수냐 복수냐 갈라진다 하는 거죠. 그럼 가령 여기서 이렇게 보죠. 그 생산과 소비라는 것이 서비스 생산과 소비는 전혀 다른 것이다 이래버린다면 여기서는 occur의 에스가 아니라 그냥 occur로 나온다 하는 거죠. 완전히 다른 것이다. 이런 식이 될 때. Firms that provide services must, must maintain enough capacity to meet peak demand period. 우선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회사들인데 제공하는 회사죠. 이걸 제공하는 회사들. 그래서 실제 이제 이놈이 주어했을 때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 그러면 동사는 여기서 나옵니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회사들은 반드시 유지해야 되는데 충분한 capacity, 수용량이라는 얘기예요. 수용량을 유지, 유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수용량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수영장이야, 가령 수영장인데 손님이 오백 명이 올려왔을 때도 대처 가능하게 그 수용량 자체를 얘기를 합니다. 용량, 용적이라는 표현도 되고 능력이라 해도 상관이 없고 뭐 하기 위한, 충족시키기 위한, 피크라는 얘기는 최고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최고의 수요. 여기서는 공급이 아니라 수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휘로 간다 했을 때 가령 어휘 문제로 낸다 했을 때 여기서는 demand냐 supply냐.
그 이, 이, 이거를 이제 구분하게 하는 수가 있고, 여기서는 simultaneously 이거 모양이 비슷한 것들이 많죠. instantaneous라든가 spontaneous라든가 뭐 이제 이런 형태의 단어들하고 어휘 좋아하는 이제 선생님의 경우에는 peak demand를 그러니까 최고 수준의 이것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최고의 여기서는 용량, 그러니까 capacity라는 cap, capa가 어떻게 되는데, capa가 어떻게 되는데 뭐 이런 얘기 들어봤죠. 이래야 된다 하는 거죠. Or they, 여기서 or라는 것도 문법적으로 이걸 주의하세요. 뭐냐면 여기서 must 이 부분에서 이게 나왔을 때 이, 이거를 이제 빼놓고 본다 치면 회사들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거 자체가 하나의 명령문의 개념으로 나온 거예요. 명령문의 개념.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나온다. 의미상 그렇지 않으면 명령문 and 명령문 or 이 개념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가령 어법이라고 해놓고 이거를 and로 해놨어요. 줄거놨어요. 이게 틀립니다. 그러니까 어법이라는 개념 뭐냐면 단지 문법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의미상으로 갈리는 것까지를 포함해서 수능 어법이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어법 문제를 그냥 정, 그, 그 문법에만 국한해서 지금 우리는 쓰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and가 되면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they face physical block 뭐야 backlog. 그래서 그 정체를 얘기하는 거죠. 물리적인 이 backlog이라고 하는 뒤에 단어는 써, 써져 있을 거예요. backlog이라는 게 이게 미처분이라는 거, 그죠? 그 정체가 발생하게 된다 하는 거죠. 이거는 어, customer 이제 고객들의 이제 물리적인 정체를 직면하게 된다 하는 거죠. 고객들의 정체. 그래서 어, in the case of air travel 예를 드는 거죠. 여기서 케이스란 것은 항공교통 경우에 있어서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 if요 여기서는 이, 이게 이게 대문자가 아니라 이, 이, 이게 소문자일 것 같은데요, 그죠? 소문자일 것 같아요. 음. 제가 이걸 이제 그 스캔을 떠가지고 뭐라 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어, 좀 오타들이 있는 게 있어요. 수정을 한다고 했는데도 이 음. If you apply, if you if you apply가 아니라 if you are, 여기도 if you are to가 있, 있을 것 같아요. If you are to, 네가 해야 한다면 여기서는 이제 이 be to 용법이라 했을 때 이거는 예정이나 이제 뭐 이 정도로 보면 돼요. 네가 날아가려고 한다면 지금 peak period 어, 최고의 이제 이 기간 동안 날아가려고 한다면 you will join a queue of fellow passenger. 네가 합류해야 될 것이다 하는 거죠. queue라는 얘기는 줄입니다. 줄인데 동료 승객들이 서 있는 줄에 합류해야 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동료 승객들은 뭐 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In line, 줄 속에서 to check their luggage, 그들의 이제 이 가방을, 수화물을 이제 체크하려고 하는 여기서 기다려야 할 것이다 하는 겁니다. To reduce the backlog, 이러한 이제 정체를 좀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most service delivery system, 대부분의 이 서비스 운송 시스템이 시스템이 use reservation and appointment, 이용을 하는데 예약제로 하거나 안 그러면 시간 약속은 미리 한다 하는 거죠. 예약제로 하거나 몇 시에 오실 거예요? 그땐 정체되니까 이제 이렇게 한다 하는 거예요. 서비스 아, 아 time perishable. 그 서비스라는 것은 시간 소모적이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perish라는 얘기는 이 perishable이라는 거예요. perish가 소멸하다는 거예요. 시간 소멸적이다 하는 겁니다. 어휘로 갔을 때. An empty seat at a theater or an empty hotel room. 그래서 그리고 이, 이 이제 그 빈 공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 그 빈 의자, 어디에서? 영화관에서 의자가 다 안 찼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호텔 방이죠. 빈 호텔 방이라는 것은 주어가 지금 두 개가 나오는 거고 will never be available again 이렇게 되죠. 결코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다시는 또 다시 이용 가능하지는 않아요. For a particular play, 그 특정한 그 특정한 연극, 여기서 같은 이 극장이니까 이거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플레이라는 것은 여기 theater에서의 영화관을 얘기를 합니다. 혹은 for that specific night에서 이 night라는 건 호텔 방에서 하룻밤 묵기로 한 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호텔 방에서 그날. 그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여기는 그렇다 치자고. 어, 참고로 이제 어법일 때 같은 경우에 여기서 for that particular 그랬는데 여기서 for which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For which가 아니라 여기서 for that에 이건 지시 형용사로 이건 이제 어, 그 수식하고 있는 게니까. 그 which demonstrate. 근데 여기서 이제 어법일 때는 뭘 생각하냐면은 이 which demonstrate 이렇게 나와. demonstrate. 그럼 이거는 여기서 가리키는 이 which라는 것은 앞 내용 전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앞 내용 전체를. 그래서 이거를 뭐 이제 앞에 복수명사가 있다고 해서 복수로 이제 복수동사를 바꾸고 그럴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물론 여기서 which가 나왔을 때 앞에 어떤 특정한 복수명사를 받는 경우에는 복수 동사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석을 해봐야 돼. 근데 그것은 나타내 주죠. 의미한다, 설명해 준다 이렇게 보면 돼. demonstrate 자체가. Why service cannot be inventoried? 왜 이유를 나타낸다 하는 거죠. 여기서 the reason으로 보면 됩니다. 그 서비스라는 것이 cannot be inventoried. inventory라는 얘기는 inventory라는 게 목록에 기록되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앞에서 보면은 stored의 개념 정도로 보면 됩니다. inventory 목, 그, 그, 저장 목록에 쌓는다 하는 것은 결국 저장되어진다 하는 개념으로 이 의미 자체는 store의 개념으로 보면 돼요.
저장되지 않는다. 여기서는 이제 목록화되지 않는다. 여기 또 store가 또 있네. For later use. 그래서 나중에 사용을 위해서 이제 떼어질 수 없다 하는 거죠. Service cannot be transferred. 그 서비스는 또한 cannot be transferred. 이전되지도 않는다 하는 거죠. And reused. 사- 재사용되지도 않아요. But must be sold. 여기서는 이제 not but으로 가는 게 결국 이게 이렇게는 안 되고 but 이렇게만 되어진다 하는 거죠. Must be sold directly. 여기서도 directly 간접적이 되면 안 돼. Directly to customer. 그래서 지금 현재 전체에서 보자면은 어휘 정도가 좋다 아, 하는 거죠. 어휘 정도가 좋고 음, 뭐가 있었나? 음, 어휘. 음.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더 다른 거는 저기 하고 여러분 이제 건너가시고 저는 이거 가지고 또 떠들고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청자 이제 구십오 퍼센트가 이제 선생님들이다 하는 거고, 그래서 다양하게 좀 이제 강의를 제가 하려면은 이제 학생인 경우가 이제 좀 더 편하니까 학생들이 좀 더 증가했으면 좋겠다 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학생이 오 퍼센트, 성인이 구십오 퍼센트, 특히나 이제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는 이제 고학년, 고삼이나 재수생을 가리키는 쪽 이제 선생님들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좀 다양한 내용으로 하고 싶은데 숫자가 좀 돼야지 실방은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그 실방을 월화수목금 정해놓고 뭐 이제 대상에 따라서 그냥 그 하는 방법, 제가 문제를 만들어가지고 제공하면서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부교재 작업을 좀 그 하는데 이거는 구독자 숫자를 늘리기 위한 이제 방법이겠죠. 우선은 어, 댓글 남겨주시라 하는 겁니다. 뒤로 갑니다.